그러면 대부분은 알아서 해주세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얼굴이 더 넓어 보이지 않으니까. 근데 저처럼 얼굴이 좀 긴 사람들은 여기를 다 날려도 앞에서 봤을 때 긴 게 조금 완화가 되거든요. 손님이 저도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날리고, 아니면 고객님 얼굴이 너무 약간 가로로 좀 퍼진 얼굴형이셔서 여기를 다 없애면 얼굴이 더 넓어 보일 수 있다. 그것도 설명해드리고 이으면 되는데 보통 처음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중간에 점을 약간씩 찍어 놓고 여기도 뭐 연결되는 선을 약간씩 이렇게 눈대중으로 보고 아, 요 정도 하면 되겠다 이렇게 찍어 놓고 그 선들을 연결하시면 훨씬 수월합니다. 이마는 손님마다 다 생긴 게 다르잖아요. 어떤 사람은 이마가 이렇게 동그랗게 좀 예쁘게 나중에 다 해놓으면은 여기가 좀 어두워져요. 손님한테 강의를 할 때도 설명을 해놓으면 되고, 아니면 그러면 고객님 이 정도 넓힐까요 해서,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봐서 라인이 잘 나왔나. 그리고 요거는 누워서도 확인은 가능해요. 나중에 누워서 한 번 더 확인 가능하니 일자로 쭉 내려요. 제가 일자를 잘 못 내려서 일자로 이렇게 쭉 내리고 일자로 쭉 내려요. 항상 그림 그릴 때 새끼손가락으로 중심을 조금 잡고 하면 선이 삐뚤지 않고 편합니다. 그런 다음에 끝부분은 코끝에서 맞추면 되는데 손님 코가 만약에 너무 길다 그러면 또 엄청 내려오겠죠. 근데 또 그다음에 끝에 라인에서부터 연결 이렇게 해서 요 세로만큼 만남 이기는 거예요. 요거는 정해져 있는 룰이 아니기 때문에 그때그때 변형 가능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눈썹을 들어가는 거예요. 눈썹은 일단 중심점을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쪽 눈썹, 이쪽 눈썹 높이를 먼저 맞춰줘요. 높이를 먼저 맞추고 밑에도 마찬가지 높이를 먼저 맞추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앞머리를 이제 어디까지 할 건지 저는 콧볼 가운데에서 위로 쭉 올려요. 여기도 마찬가지 콧볼 가운데에서 위로 쭉 올려요. 그러면 앞머리는 이 정도 하면은, 그런 다음에 연결. 연결은 곡선보다는 처음에는 직선으로 해요. 직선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각진 부분은 나중에 약간 둥글게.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눈썹이 꼭 안 둥글해도 돼요. 그냥 각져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여자들은 근데 여기가 너무 딱딱딱 이렇게 각지면 인위적. 그래서 여기 이렇게 각진 부분은 나중에 디자인을 마무리할 때 약간 둥글게 이렇게 따주시면 좀 더 여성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것도 손님 취향이거든요. 물어봐야 돼요, 손님한테. 약간 각지게 할까요? 아니면 조금 둥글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그리고 눈썹 문신이 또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눈썹 문신 모양에 맞춰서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다 그냥 문신 모양 맞춰서 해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문신 모양 그냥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끝에도 지금은 요 원장님은 눈썹 문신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부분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그럼 끝, 내가 끝을 정해놨다. 그럼 끝에서부터 그냥 일자로 쭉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 높이 맞춰서. 선이 약간 너무 울퉁불퉁하다 싶으면 누워서 한 번 더 계속 들어가면 되고, 여기도 끝부분에 맞춰서. <laughs> 그러고 이제 라인 조금 지워주고, 너무 많은 부위를 하는 것보다 길게 하는 것보다는 짧게 짧게 해서 바로바로 정리 들어가는 게 좋아요. 정도 져도 되죠? 자, 이제 라인으로 들어갈게요. 정리해준 라인. 우리가 아까 디자인해 놓은 선 라인에 맞춰서 1바퀴 45도 하고, 그 다음에 빠르게, 그 다음에 방향은 상관없어요. 내가 이쪽으로 가도 되고 저쪽으로 가도 되고 편한 쪽 가면 되는데, 오늘은 제가 오른쪽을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텐션은 이마 헤어라인을 이렇게 잡아도 돼요. 근데 여기 머리카락이 너무 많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잡고 하니까 옆에 있는 슈가에 붙여서 다른 머리까지 닿인다. 그러면 텐션을 넘겨주고, 아니면 V자 이렇게 벌리면서, 그럼 요 머리카락도 조금 없애면서 이렇게. 텐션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본인이 편한 텐션을 찾으시면 됩니다. 지금은 머리카락이 많이 없으니까 이렇게 갈게요. 자, 라인 따라서 퀵 묶고 진정. 그 다음에 살짝 겹쳐서 뒤에 있는 라인 따라서 또 머리카락. 자, 또 뒤에 있는 머리카락 딸려오지 않게 잡아주고, 반대쪽도 텐션을 조금 주고, 그 다음에 머리카락 끌고 나오고 라인 밖으로 방향이 바뀌었다 싶으면 이제 그때 한 번 더 밀착 도포, 그 다음에 퀵. 그러면 라인 밖에 있는 것만 잘 뽑히고 있죠. 한 곳 안 한 곳 차이 나죠? 털이.
네.
당겼죠? 당겨가서 한 번 더 퀵. 그 다음에 진정. 그러면 다 뽑혔죠, 밖에 있는 게. 그 다음에 여기는 머리카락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 텐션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진정.
보기보다 털이 좀 많으신 분이에요. 잔털이. 눈으로 봤을 때 안 보이는데 잔털이 좀 있는 편이셔요. 그다음에 콧날도 코를 살짝 잡고 콧날도 한번 해주고 진정시켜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텐션 당겨주고 그 다음에 반대쪽도 당겨주고 그다음 살이 이렇게 땡글리는 게 보이면 텐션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래쪽 할 때는 제 쪽에서 하는 게 훨씬 편하다 했잖아요. 텐션을 이렇게 걸고 일단은 할 때 여기 앞면부터 먼저 하되 고개 돌려가지고 이쪽 라인 먼저 해줘도 돼요.
음,
네. 우리 보면 미간이 이렇게 털이 위로 가고 요 위쪽에서는 아래로 떨어지잖아요.
음, 양쪽으로.
네, 맞아요. 한 번 했으니까 이쪽으로 한 번 더 하고.
음,
너무 아파하지 마시고 아프다고
이건 이렇게 잡으면 돼요.
네.
왜냐면 그냥 한 번에 많은 부위를 계속
이거 하고 나서 지금 보면 여기 그리고 만약에 했는데 좀 잘 안 됐어. 그러면은 옆방으로 천을 빼야지.